안녕하세요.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하고 가끔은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이럴 때 우리에게 길잡이가 되어줄 지혜가 필요할 텐데요. 놀랍게도 그 해답이 아주 오래된 고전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보죠. 정보는 넘쳐나고 선택지는 너무 많아서 오히려 길을 잃기 쉬운 요즘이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의 삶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단단한 방향키 혹시 갖고 계신가요? 놀랍게도 우리가 지금 하는 이 고민에 대한 답이 무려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제시됐다는 사실 믿어지세요? 바로 동양 최고의 고전 논어의 그 실마리가 있습니다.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공자의 제자였던 증자가 남긴 말인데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군자 이문 회우 이유 보인. 아주 짧죠? 그런데 이 안에는 우리 삶 전체를 꿰뚫는 정말 깊은 지혜가 담겨 있어요. 자, 그럼 이 문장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이걸 요즘 말로 쉽게 풀면 이런 뜻이에요. 좋은 사람은 배움을 통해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바로 그 친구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인간다움을 더 키워나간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찾아볼 인생 내비게이션의 핵심 원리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먼저 문장의 앞부분, 이문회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도대체 배움이 어떻게 좋은 친구를 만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와, 근데 여기서 문이라는 글자가 정말 재밌어요. 이게 단순히 글이나 학문만을 뜻하는 게 아니었대요. 원래는 어떤 무늬, 심지어 몸에 새기는 문신 같은 걸 의미했거든요. 그러니까 뭐죠? 사람들을 우리라고 하나로 묶어주는 공동의 상징, 같은 가치관, 같은 거였던 셈이죠. 그러니까 이 문이라는 게 마치 같은 주파수를 가진 사람들끼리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거예요. 함께 뭔가를 배우고 토론하면서 어? 이 사람 나랑 통하네? 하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바로 그렇게 생각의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렇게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 그럼 그 다음은요? 그 친구들이 대체 어떻게 나를 완성시킨다는 걸까요? 이제 문장의 뒷부분, 이어보인의 비밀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절차탁마라는 이 네 글자에 숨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 말은 원래 원석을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드는 전 과정을 뜻하는 단어예요. 이게 바로 우리 친구 관계랑 똑같다는 거예요. 거친 원석 같은 나를 어떤 친구는 날카로운 조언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주고 절, 또 어떤 친구는 따뜻한 격려로 거친 면을 부드럽게 갈아주죠. 차. 서로 생각을 부딪히며 더 정교하게 다듬고 탁.
결국 서로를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로 만들어주는 마, 겁니다. 바로 이 과정, 이 절차 탁마를 통해서 우리의 인, 그러니까 인간다움이 완성된다는 거죠. 혼자서는 결코 갈 수 없는 길을 친구라는 거울을 통해 함께 걸어가며 완성해 나가는 겁니다. 와, 이 말이 정말 모든 걸 딱 정리해주지 않나요? 우리 각자가 가진 가능성은 원석과 같아요. 그 자체로도 가치가 있지만 좋은 친구들과 함께 서로를 다듬어줄 때 비로소 그 진짜 가치가 찬란하게 빛을 발하는 거죠. 때 재미있는 건요, 이런 놀라운 지혜가 동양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선을 한번 서양으로 싹 돌려봐도 우리는 똑같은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논어의 군자가 관계 속에서 인을 완성했다면 저 멀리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시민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교류하며 덕을 실천하고 완성하거든요. 표현은 다르지만 핵심은 뭐죠? 맞아요. 인간의 성장은 절대 혼자서 고립된 상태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소크라테스의 그 유명한 대화법 있잖아요. 그것도 똑같아요. 결국 혼자 골방에서 깨닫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하면서, 즉 건강하게 부딪히면서 진리를 찾아가는 거잖아요. 이거야말로 동서고금을 막론한 진리인 셈이죠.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멋진 지혜들을 우리 삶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인생 나침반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은 딱 세 가지예요. 첫째, 배움과 토론을 멈추지 마세요. 둘째, 다른 사람을 거울 삼아 나를 계속 비춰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때로는 조금 아프더라도 나를 성장시키는 절차 탁마의 과정을 피하지 말고 기꺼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논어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흔들리지 않는 삶의 방향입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오늘 나눈 이 모든 이야기의 화살을 이제 여러분 자신에게로 한번 돌려볼 시간이에요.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친구는, 그 동료는, 그 가족은 나의 어떤 모난 부분을 잘라내주고 어떤 거친 면을 갈아주고 또 어떻게 나를 더 빛나게 만들어주고 있나요? 그리고 반대로 나는 그들에게 어떤 친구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곰곰이 생각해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지혜를 진짜 내 삶으로 가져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